making feeling like it's gonna it's sunny up but it just comes in waves when you ask me if i'm okay i don't have a lot to say can't tell you something i do not know 짜잔! 스타벅스 요즘 핫한 민트 초코 자바칩 <laughs> 블렌디드를 사왔어요. 밖에 나갔다 온 김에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베라의 민초랑 거의 맛이 비슷하다고 들어가지고 제가 또한 민초단의 일원으로서 맛을 안볼 수가 없더라고요. 에스프레소 휘브로 바꾸는 것도 맛있다 그래서 바꿔왔는데 어, 휘핑 양이 조금... 뭐 <laughs> 전일 이거... 이거 지금 얼른 먹어보고 싶은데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어서 밥 먹고 있다가 디저트로 먹으려고요. over there right mm -hmm. don't touch me. Don't look at me. 왔어요. 이거는 만성으로 달고 있는 건데 쉽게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생리 불순이 심한 체질인데 저는 처음 생리를 했을 때부터 항상 불규칙적이었거든요. 보통 주기가 아무리 길어도 불규칙적이어도 40일 이상이 넘어가면은 피임약을 먹어서라도 그 호르몬 균형을 맞춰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 당뇨나 뭐 그런 질병에 더 쉽게 걸릴 수 있다고 너무 무섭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먼저 영양제를 먹어보고 그래도 안 잡히면은 피임약을 먹기로 했는데 이런 이노시톨이라는 난소 영양제를 그래서 구입을 해왔어요. 난소 영양제는 처음 봤는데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개선이 되고 아 이게 호르몬에도 영향을 줘가지고 정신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써있네요. 아 비타민 D가 들어있어서 그런가 보다. 약간 생긴 거는 그냥 유산균 포 같이 생겼어요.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고. 유산균보다는 맛이 없네요. 그리고 제가 기관지, 특히 목 쪽이 컨디션이 항상 안 좋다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어깨가 뻐근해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막 마사지를 하다가 뭔가 동그란 멍울 같은 게 잡히는 거예요. 지금도 잡히거든요. 한 손톱 크기 정도로 동그란 뭔가가 만져지는데 이쪽은 없는데 이쪽만 만져지는 거예요. 근데 슬슬 이제 제 나이쯤이 되니까 주변에서 막 목에 무릎 같은 거 생겨서 수술했다는 친구들도 있고 그게 악성종양으로까지 넘어가서 그러니까 암이 되는 거죠 그런 경우도 종종 들려와가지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비인후과 관김에 또 겸사겸사 여쭤봤어요 다행히 제가 그목 컨디션이 안 좋은 거는 딱히 무슨 제가 질환이 있는 거 아니고 코랑 목이랑 뭐 깨끗하대요 저녁을 너무 늦 늦은 시간에 먹고 그러다 보면은 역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랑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시는데 그게 치료를 받거나 그럴 정도는 아닌가 봐요? 물 많이 마시고 그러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 같아요. 그리고 다행히도 이 만져지는 것도 이게 임파선이 만져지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브야왜 그러니? 크게 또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이 임파선이 너무 딱딱하게 만져진다던가 아니면 만지면 아프다던가 아니면 표면이 울퉁불퉁 하다거나 그러면은 검사를 꼭 받아봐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어, 이비누과 가서는 딱히 큰 문제가 없었는데, 가래, 가래 같은 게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걸좀 내려주는 그런 약을 처방을 해주셨어요. 갑자기 약쟁이가 됐어. 저도 옛날에는 알약 한 알씩만 넘길 수 있었거든요. 하나 먹고 물 마시고 하나 먹고 물 마시고 그렇게 먹었었는데 지금은 조금 목에 걸릴 때가 많긴 하지만 아이 정도는 한 번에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민트 초코칩. 자바칩 블렌디드? 저는 사실 수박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서 메뉴 이름이라던가 프리퀀시라던가 커스텀이라던가 이런 거잘 모르거든요? 민트 초콜릿칩 블렌디드. 무슨 자바, 자바칩 어디서 나온 거야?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맛있어. 진짜, 진짜 베라 민초랑 되게 비슷하다. 음, 사오길 잘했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쇼! <웃음> <웃음> 오, 야 n 데 또 니가 네 한번 보니까 맨날 뜬다고. <웃음> <웃음> 왜 이렇게 싫다는 듯이 말하냐? <웃음> 아니 아이늘 아니. <laughs> 이랬어가지고. <laughs> 나한 번. 어때? 나옆 <laughs> <laughs> <한번 더. 웃음> Le. That's possibly very sweet. I'm lame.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브랑 공원에 다녀오려고요. 산책 갈까? 아 알았어. 언니 양말 좀 신자. 언니 양말을 신고요. 아니야. 안돼. 하지 마. 어안 된다 했어. 이양고라 반팔 니트를 오늘 첫 개시를 했어요. 저녁 외출이라서 약간 따뜻한 걸 입었는데 지금 너무 더워요. <laughs> 몸이 촉촉해지고 있어. <laughs> 원래 회색 슬랙스를 입고 싶었는데 그게 지금 빨래통에 들어있는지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하얀 색깔 청바지를 입었고 이거는 잉크의 백팩. 이렇게. 옷방은 무시해주세요. 옷방이 지금 테러가 일어나가지고, 거의. <놀람> <놀람> 얼굴은 찍으면 안돼 얼굴만 어, 나와 얼굴 클로즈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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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앉 Thank <laughs> you. 기존에 쓰던 후라이팬 코팅이 다 벗겨지기도 했고, 음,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빼라는 거지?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다가 보고 싶은 컨텐츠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었어요. 요리 관련한 그런 컨텐츠들. 집밥, 자취 요리 이런 컨텐츠에 대한 의견이 많더라고요. 제가 조만간 집밥 아선생 <laughs> 집밥 컨텐츠를 찍어 보려고 하거든요. 오 좋은데? 너무 무겁지도 않고 적당한 무게감에 깊이도 적당하고 크기도 딱 1, 2인분 정도의 크기. 그리고 지금 본가에 가려고 짐을 쌌어요. 쌩얼 상태라서 이렇게 모자를 눌러쓰고 갈 건데. 어 밖에 비안 오는 것 같아서 가려고 이브가 지금 벌써 나가는 줄 알고. 엄청 흥분해 있거든요. 차을 미가 되게 심해요. 조금만 빨리 달리거나 오래 타면은 왜해 버리거든요. 택시를 이용할 때마다 엄청 초 긴장 상태로 항상 다니는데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이불을 데리고 어디 갈 때마다 항상 되게 긴장이 돼요. 흥분 좀 하지 마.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야. 그렇지? 그렇지? 괜찮지? 응?